잠시만요. 지금 이월드 유튜브를 구독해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께 자유이용권을 슈! 안녕하세요. 자, 다시 돌아온 먹방 요정 윤도리.
안녕. 진진입니다.
여기는 어디죠, 진진씨?
여기가 타워 3층 푸드폴리탄이거든요. 모르셨죠?
저는 알죠. <laughs> 거짓말 못하는 편.
<laughs> 푸드폴리탄이 오픈했습니다.
다시 푸드폴리탄 다시 돌아왔으니까 여러분들 타워 3층 오셔서 맞아요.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여기 어디? 타워 3층.
푸드폴리탄. 이월드가 이제 수국이 만개를 해요.
통 이맘때. 와우, 머리 색깔이 수국인데요?
맞아요.
<laughs>
여러분들 수국 5월 1일부터 해가지고 많이 만개해서 저희 이제 이월드가 수국으로 예쁘게 꾸며질 예정이거든요. 또 많이 놀러 오셔서 벚꽃, 유채꽃, 수국. 저 작년 수국 폈을 때 봤는데 진짜 수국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 수국 진짜 좋아해요.
나도 인생샷 하나 남겼거든요.
맞아요. 저 인생샷 보내드릴게요.
<laughs> 네.
저 진짜 그거 나중에 영상으로 딱딱 띄워주세요. 제 인생샷. 오늘의 먹방은 뭔지 감독님.
말해주세요.
네, 오늘 퀴즈는 바로 영화 OST 맞추기입니다.
와, 잠시만, 영화요?
Wow, movie. Wow, 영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 영화요. 응.
드라마는 안 봐도 영화는 좀.
OST 많이 알아요?
I believe.
그거 영화예요?
<laughs> I believe.
난 진짜 잘 모르는데. 아, 할 수 있겠지.
견우야.
영화 OST를 듣고 제목을 먼저 3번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고요.
네. 네.
오늘 음식은 바로
바로
가장 중요해.
83타워 3층 푸드폴리탄에서 돈가스를 놓고 퀴즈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돈가스라니.
돈가스 진진이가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저번에 치즈가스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번에 돈가스 나오니까 너무 이건 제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잘 안다 생각했는데.
그래서 빨리 쳐요.
한국 영화인가요?
어쨌든 좀 긴박하네요.
외국
악기 음악 영화.
와, 음악 영화요?
네 글자.
네 글자 음악 영화.
네, 야,
드럼을 친다.
내가 아는 음악 영화가 라라랜드 이런 거밖에 없어요.
라라랜드 같은 감독이에요.
중요한 건 라라랜드의 감독을 모릅니다.
라라랜드 안 봤.
라라랜드도 안 봤어.
Were you dragging? Answer!
진지! 비긴 어게인!
정답!
이거 봤거든요. 비 오는 날 자주 찾게 되는 영화거든요.
그래, 나 돈가스 못 먹는다.
아! 진지! 건축학개론!
아니 뭐 영화만 보고 다녔어요?
<laughs> 대학생 때 봤거든요. 이거랑 맞아. 건축학개론! 맞죠?
정답.
수지의 이재훈의 그
와, 돈가스가 사람 이렇게 무섭게 만듭니다.
맞습니다.
<laughs> 저는 건축학개론 하면 그거밖에 몰라요.
막 비벼! 환상!
윤도리! 미녀는 괴로워.
정답!
오, 지금 시작해.
우리 하이라이트 한번 갈까요?
마리아, 아픈 마리아. 제가 요새 뮤직 익스프레스 열심히 해가지고 목소리가 좋았어요.
이 영화 끝나고 그 노래방 가면은 다 김아중 씨로 이렇게 차트가 맞아.
아, 마리아밖에 마리아. 마리아랑 한 개 더 있잖아요.
별.
별.
별. 그치, 노래 진짜 좋았어요.
맞아. 두둔.
아, 윤도리! 하울의 움직이는 성.
정답!
와, 갑자기 이거 위기감 느껴지는데요? 와, 맞아.
와.
이것도 소피, 소피.
아, 소피. My hairstyle is Sophie.
소피.
마지막 문제.
윤도리, 모아나.
네.
윤도리, 주토피아! Try everything.
정답.
와우.
Try everything.
우리 우승의 기쁨을 한번 표현해 주시죠.
Try everything.
다 이긴 게임이었는데.
제가 역전했어요. 이게 바로 역전승이란 거죠, 여러분.
내 돈까스.
Try everything.
자, 우리 우승자는 바로 윤도리님입니다.
오, 꽃가루, 꽃가루 CG 되나요?
유유. 정말 이게 보려고만 하니까 마음이 아프네요.
나왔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Wow.
치즈카츠. 그냥 카츠. 너무 맛있겠다.
와, 근데 이것도 바삭하고 얘도 치즈가 많이 들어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여러분 아시죠? 치즈 굳기 전에 먹어야 되는 거.
빨리빨리 네 내려주십시오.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와.
아, it's my cheese. 먹어야지.
냄새 장난 아니다. 아, 치즈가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어때요? 저는 지금 ASMR, 강제 ASMR. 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겠다. 완전 바삭하다. 한 입만.
이월드만의 특제 소스 섞어서 아까 우리 셰프님이 꼭 섞어서 드셔보라 했거든요.
그래서 소스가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약간 바삭함이 계속 살아있는 것 같은데?
찍어서
촉촉해요.
완전 촉촉해요.
겉바속촉?
아, 당연하죠.
맛있겠다. 진짜 하나만 주면 안 되냐?
안 돼요. 안 되냐? 불량스러워졌는데요? 조만간 진진이가 저 때릴 듯. 특제 소스가 약간 일반 돈가스 집에서 안 먹어본 맛이에요. 뭔가
그러면 소스만 한 입 먹어보면 안 돼요?
아까 요 안에 보니까 안 돼요. 겨자가 들어있더라고요.
진짜 단호하다.
저 겨자 소스 맛도 진짜 그냥 불쾌하지 않을 정도의 겨자 소스의 향?
아, 그러면 괜찮다.
네.
아, ASMR 진짜 괴롭습니다.
유유.
ASMR 듣고 있는 옆에서.
돈가스 삼행시 재밌게 지으면은 한 입.
아! 와. 운 띄우겠습니다. 돈.
돈나 돈나 완전 돈나.
귀엽네, 귀엽네.
돈나 돈나 완전 돈나.
까!
까마득하다. 언제 먹어봤는지.
스!
스윙스는 매일 먹는데 나 진진이도 돈가스 먹고 싶다.
아. 아. 돈나 돈나 돈가스가 먹고 싶다. 욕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뭐 귀여운 거잖아요.
돈나 돈나.
돈나 돈나.
이건
그러니까
<laughs>
인정.
도달라 도달라.
인정.
<laughs> 맞죠? 너무 귀여웠죠?
인정, 인정.
아니, 이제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제 대놓고 먹습니다.
알죠? 소스 없이 한번 먹어보기.
<laughs> 언니,
맛있죠? 맛있죠? 진짜 맛있다니까. 저 이게 진짜 진심이었어요. 진짜로.
아 진짜 치즈 그래도 조금 굳었지만 맛있거든요.
시간이 지났는데 맞죠?
저도 이제
수제 소스.
사실 저는 이거 찍어 먹고 싶었거든요.
나만 나쁜 사람 만들지. 맞죠, 맞죠? 약간 겨자향 살짝 나면서.
이게 처음 먹어보는 느낌이에요. 소스가 맛있는데?
숟가락 드릴까요? <laughs>
타워 3층에서 우리 장인님이 만드신 특제 소스인가봐요.
어떻게 돈나 돈나 맛있나요?
돈나 돈나 맛있또.
자, 그러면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 자, 다음에는 저희가 어떤 먹방으로 돌아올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또 이거를 먹어줬으면 좋겠다, 이 퀴즈를 풀어봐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것들 모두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아이디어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독, 알람 설정, 댓글까지.
좋아요. 안녕.
안녕.
안녕.